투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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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오케이, let's get it. 삼성 대 항공. 이야, 언벨이죠? 예, 언벨인데 납득은 갑니다. 팔십 점대 줬으니까. 예, 그래 뭐, 뭐 언더로 찍으라는 소리지 뭐 별거 있나 이거. 예. 아, 진짜로 이거 뭐 언더 찍으라고 그냥 대놓고 줬어요 그냥. 그냥 근데 이거는 딱 말할게요. 항공이 실력으로 오버가 뜬다? 없습니다. 예. 항공이 그냥 한 세트 장난친다 안 친다인데 이런 경우는 딱 그거예요. 솔직하게 마엔 안 뜨고 한 세트 주면은 일반적인 사상으로는 한, 어, 상, 항공대 삼화? 한 세트를 찌발리는 세트가 분명히 나올 건데 막상 신기하게 진짜 삼 대 일로 이거 만약에 항공이 이긴다? 정말 신기하게 그게 안 나옵니다. 오히려 삼 대 영으로 이겨야지 그게 나와요. 어. 왜 안 나올까? 안 나오게 만들었으니까 안 나오지. 자기들이 조절하니까. 예. 점수야 뭐 만들면 되는 거지 뭐. 정말 그래서 좆같아요. 이미 한 번 몇 두 번 봤어요. 예. 항공대 삼화부터 맨날 이 점 오 했는데 뭐 이 점 오가 그렇게 많이 떴을까? 예. 아주 좆같거든요. 근데 지금도 삼성화재는 몇 세트 풀세트 접전 중이고, 예, 휴식기 이후에 항공은 셧아웃만 계속 내고 있는데 누가 봐도 씨부레 이거 셧아웃으로 이겨야 정상인데 하, 또 역겹게 딱 언벨로 줘가지고 될까 말까 고민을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언벨인데 언벨 아닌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진짜로. 예. 일 점 오 마엔이랑 언더라고 생각할게요. 그냥 쿨하게. 근데 일 점 오를 못 찍는 상황이다. 그냥 쿨하게. 예. 아, 뭐 딱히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이거. 예. 삼성화재가 잡으면 일 세트. 예, 삼화가 진짜로 이거 한 세트를 딸 수 있으면 무조건 일 세트 뿐입니다. 예, 일 세트 따이면은 냉정하게 삼 대 영 가야 되는데 삼 세트를 지면은 그건 솔직하게 항공이 대준 거예요. 여태까지 항공의 패턴을 보면 알지만 일, 이 세트 잡고 삼 세트를 져준다? 그건 주작입니다. 솔직하게. 예, 일부러 대주는 거예요. 솔직히 전력 차이 이거 절대 못 메워요. 이거는 수습이 안 되는 수준의 경기력 차이기 때문에 앞선 경기들 보면 알겠지만 항공은 빈틈이 없어요. 그냥 삼화는 진짜 개같이 못합니다. 보면서도 와, 저 새끼들 졸라 못한다. 상대가 손보라서 비비는 거지. 또 황택의 뺀 손보라서. 황택의 있을 때 일 세트는 십몇 점 차로 발렸습니다. 진짜 더럽게 못한다. 예, 딱 그 생각밖에 안 들어요. 이거는 냉정하게 경기력 도루로 절대 못 이깁니다. 예. 일 점 오였으면은 고민도 없을 텐데 이 점 오라서. 음. 언벨인데 솔직하게 말해서 나 진짜 삼 대 영으로 못 끝내면 이거 오버 가능성 족같아집니다. 왜? 애초에 한 세트를 졌다는 거 자체가 항공이 져줬다는 거야. 일 세트를 지면 내가 인정할게. 첫 번째 세트를 지면은 그래도 아, 삼화가 원래 일 세트 잘하니까 인정할 텐데 내가 진짜 삼 세트를 지고 만약에 사 세트를 간다? 그건 진짜 솔직히 주작이에요. 예.
저는 딱 말했습니다. 예. 두 번째 인삼 대 전자랜드. 솔직히 말해서 둘 다 경기력 복불복이 너무 심하죠. 예. 인삼이 저번 경기 하필 백 점을 넣고 왔어요. 그 뜻은 오늘 경기 백 점 못 넣는다는 소리죠. 예. 저번 경기에서 영혼의 샷을 했습니다. 문성곤이 일 쿼터에 석점슛 네 방을 넣었어요. 그러면서 가비지로 갔죠 벌써. 예. 근데 문성곤이 그전 경기에서 제가 말했다시피 석점슛을 아홉 방을 쏴서 하나도 못 넣었습니다. 구 분의 빵에서 갑자기 오 분의 사가 됐어요. 예, 한 쿼터 만에. 예. 참 인삼은 제가 항상 말하지만 열 개 팀 중에서 득점 실점대 기복이 제일 심한 팀이다. 예. 석점슛 난사를 기본으로 깔고 가는데 그게 들어가는 날은 미친 오버팀이 되지만 애초에 기본적인 템포, 속도 자체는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야투가 들어가는 날은 열 개 팀 중에서 제일 무서운 화력을 가진 팀이다. 대신에 그게 안 들어가는 날은 나중에는 자신감도 잃고 석점도 안 던지기 시작하면서 무한 공굴리기가 시전된다. 토악질 나오는 저득점 팀이 된다. 예. 오늘도 그거에 갈렸다. 전자랜드 최근 수비를 봤을 때는 솔직하게 샤, 찬스는 많이 납니다. 예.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오픈인 오픈 찬스 많이 나요. 제가 봤을 때. 예. 근데 난 전성현 빼고는 못 믿어요 솔직하게. 예. 인삼의 슈터들 전체적으로 석점 잘 넣는 애들 많지만 전성현 제외하고는 안 믿습니다. 예. 근데 개인적으로 오늘 이 경기에서 기대하는 건 딱 그거. 설렌저 대 모트리의 예, 자존심 싸움이죠. 예. 나도 느바다 너도 느바냐. 예, 느바 싸움. 이렇게 느바 출신끼리 서로 예, 콧대 높은 애들끼리 붙으면은 숏다운이 나오거든요. 씨발 니가 넣어? 나도 넣는다 이 개새이 하면서 존나 지들끼리 졸라 달리면서 치고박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예, 누가 이길지는 몰라요. 솔직하게 썰렌저가 좀 더 위에 급이라 치면 뭐 인삼 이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모트리도 예, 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지훈아 너 방이 왜 이렇게 크냐고. 뭔 개소리냐. 이거 씨발 이 방 뭐 사 평도 안 되게 생겼는데 뭔 개소리냐. 예. 저기서 저기까지 발걸음 한, 한 걸음 만에 가는데 뭔 개소리냐. 예. 이 새끼 카메라가 이렇게 돼 있어서 원근법 무시를 못하네. 예. 어쨌든 간에 이 경기는 뭐 아무나 이겨라는 마인드긴 한데, 예. 인삼이 정배겠지? 어, 인삼이 정배긴 하네. 예. 그래 니네가 그래 뭐 홈이면 정배 가라. 예. 캠상으로 커 보이지만 내가 가끔가다 저기 배트 치러 갈 때 보면 알겠지만 한 걸음이면 가잖아. 존나 가까워. 예, 백육십 점 오 오버 찍겠습니다. 아니면 니가 오백 개 쏴보고 세리머니를 시켜보던가 친구야. 인정? 예. 저기 존나 가까워.
코릴런스님 별풍선 서른두 개 감사합니다.
아, 또 코리아 랜스님 또 서른두 개 감사드립니다. 아, 또 서른두 개 감사드립니다 형님. 잠풍이신가요? 아니면 뭐 서른두 개가 무슨 의미가 있는 건가요 형님? 아이, 감사드립니다. 케이티 대 모비스. 음. 어제 경기도 제가 다섯 경기 중에 올프렌 찍었는데 유일하게 프렌이 안 떴죠 모비스.
모비스의 경기력을 장담을 못하겠습니다. 어제도 봤지만 예, 케이씨씨는 물론 잘해요. 강팀이고. 예. 근데 그냥 모비스가 못해요. 예, 이상할 정도로 뭐가 안 돼요. 예. 내가 분명히 봤던 지난주까지의 모비스는 이런 약팀이 아니에요. 뭔가 물론 숄롱의 의존도가 높았던 건 사실이지만 나머지 국내 선수도 다 능력치가 있는 선수고 다 득점대를 두 자리를 깔아주는 친구들이에요. 예. 어... 근데 지금 이상한 <laughs> 애들한테 에스케이 삼성한테 지고 나서부터 또 어제는 뭐 케이씨씨니까 그러니 한다만 경기력이 마음에 안 들어요. 예, 경기력이 마음에 안 들고 전체적인 야투율 같은 것도 떨어져 있고, 예, 애들이 뭔가 좀 몸이 안 좋아서 그런가 좀 나사가 많이 풀려있는 느낌이다. 음. 심지어 오늘은 back-to-back이고 상대는 굉장히 오랫동안 쌩쌩하게 쉬어먹은 케이티고, 예. 어, 심지어 원정. 전망은 여러가지로 다 안 좋습니다. 예. 근데 국농이 아주 족같으려면 이런 경기를 갑자기 또 모비스가 이겨야겠죠? 뭐 어차피 정배인데 이겨도 놀랍진 않죠? 예. 그렇지. 꼬치가 너무 커 저 친구 말처럼, 예. 이런 경기를 모비스가 이기는 게 국농이긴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 베팅 안 하려고요. 예. 어제도 굳이 모비스 경기만 승패 못 맞췄는데 내가 또 굳이 모비스 경기 승패 가서 뭔 안 좋은 불상사를 날려고, 예, 이 경기는 베팅을 안 하는 게 내 기준으로는 낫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뭐 국농이 족같긴 한데 그래도 지금 경기력이면은 이유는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왜 케이 지금 모비스가 못한다라고 말을 못하겠어요. 그래도 케이티가 할만한 경기인 것 같다. 예, 홈이니까. 백육십칠 점 오 이거는 모비스가 요새 너무 템포가 안 돼가지고, 예, 케이티도 오래 쉬다 와가지고 장담 못하기 때문에 음, 기준점이 높아서 언더. 엔간한 기준점이었으면 솔직히 오버 찍으려고 했는데 어제 그 오케이 대 누구냐 한전 경기 같은 기분이죠. 원래는 오버를 가려고 했는데 케이티 경기라서 기준점을 쓸데없이 높게 줘가지고, 예. 변수는 많습니다. 모비스도 요새 경기력이 족같고 케이티도 오래 쉬다 왔기 때문에 초반에 감각 못 찾으면 한 쿼터 조지면은 저 기준점은 언더예요. 아무리 다음 쿼터를 잘 넣어도. 예. 우리나라 국농 종특상, 종특상 삼 쿼터 연속 오십 점은 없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오리온 대 케이씨씨. 아, 이 경기가 참 되게 웃긴 게, 어, 이승현이 일단 오늘 나온다는 보장이 없고요. 예. 만약에 근데 이승현이 나와도 솔직하게 올 시즌 상대 전적이 오 대 영입니다. 케이씨씨가 한 번도 안 졌어요, 오리온한테. 예. 근데 이승현까지 빠지면 더 심각해질 거잖아. 그리고 지금은 위디가 있을 때보다 더 상태가 안 좋아요. 데빈 윌리엄스로 라건아랑 일 대일 맞짱을 까야 됩니다. 어, 그나마 변수를 주려고 로슨을 꺼내봤자 라건아 어차피 상관없고, 그나마 헤인즈가 로슨이 나와있는 기간 동안에 나올 수가 있어요. 상대가 데빈일 때 굳이 헤인즈 쓸 필요도 없어요. 예. 헤인즈가 그나마 지금 어제도 봤다시피 공격 능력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슛도 아직 살아있고 자핑 능력도 있고, 예. 확실히 수비가 문제일 텐데 로슨이 상대면은 상관이 크게 없다. post up으로 밀고 들어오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냥 모든 조건이 케이씨씨가 좋아요. 예. 상대 전적도 그렇고 경기력도 그렇고 어제 케이씨씨가 못한 것도 아니고, 예. 심지어 오리온은 엘지한테도 따일 정도로 이승현 빠지니까 호구인데 왜 케이씨씨 배당이 저렇게 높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마헨도 일 점 오밖에 안 줬어요. 저거는 선택지가 없어요. 어, 아까 항공 경기보다 더한 능력, 더한 족같음입니다. 선택지는 하나밖에 없어요. 케이씨씨 승이나 마헨. 예. 와, 근데 감독이 전창진이야. 와, 근데 기준점이랑 배당이 아주 그냥 대놓고 꿀이라고 얘기하고 있어. 이거 만약에 오리온이 이긴다? 아, 진짜 창진이는 진짜로 상 줘야 됩니다. 예. 그냥 씨발 검찰 검, 경찰은 병신 호구인가요? 예. 씨발 만약에 진짜 케이씨씨가 지면은 진짜로 이거는 아, 진짜 솔직히 농구는 열 개 팀 있잖아. 나 배구는 여섯 개 팀, 일곱 개 팀 있으니까 뭐 리그 이 군도 없고 리그 존속을 위해서 살려놓는다 쳐도 씨발 농구는 야구랑 똑같이 열 개 팀이 있는데, 예. 씨발 저렇게까지 대놓고 조작을 하면은 좀 죽여라 좀 얘들아. 예. 좀 족같긴 하네요. 국내 이래서 국내 경기가 족같다 족같다 말이 많은데 해외 경기도 똑같을 수도 있지 뭐 내가 모르는 걸 수도 있고. 선택지가 없어요 이 경기는. 예. 이렇게까지 줘놨으면은 케이씨씨가 오늘 라건아가 갑자기 부상으로 빠지는 거 아닌 이상은, 예. 아, 막말로 이정현 정도까지는 부상으로 빠져도 돼. 이 정도 기준점이면. 송교창이랑 라건아만 있으면은 내가 봤을 때 물 꿀릴 게 없어요 이거. 예. 이승현 없으면은 막말로 송교창도 받기 버겁습니다 오리온은. 예. 어, 수비하려고 이종현이랑 데빈 윌리엄스랑 같이 나와 있는 거 생각하니까 존나 끔찍하네. 와, 토악질 나오네. 어우, shut the fuck. 백오십구 점 오. 와, 식물들이 수비하는 거 생각하니까 역겹긴 한데. 어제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이대성이랑 이관희랑 둘이 눈 마주치니까 미친듯이 뛰더라고. 에, 그치. 이대성, 이종현도 눈 마주치면 뛸지 모르지 뭐 그래. 아, 이런 건 역시 이관희 같은 애들이 하나 있어줘야 되는데. 근데 어제 엘지 대 오리온은 그렇게 뛰더니 왜 언더냐 결과론적으로. 아, 물론 내가 언더에 가긴 했지만 나도 솔직히 일, 이 쿼터 보고 아 오바겠다 싶었는데, 예. 어, 언더가 뜨더라고. 어, 미친듯이 뛰었는데 애들. 어, 참 대단한 것 같아. 공농은 아주 귀여워. 어, 맞추고도 왜 맞췄는지 모르겠고 틀리고도 왜 틀렸는지 모르겠어. 예. 삼성 대 에스케이. 와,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오늘 조커인데 이거는 경기력 도루랑 제 대가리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비웁니다. 그냥 순수 감으로 찍습니다. 예. 예. 항상 말하잖아. 상대전적, 상대전적 밸런스 도르. 예. 삼성이 이게 S더비라고 나름 그래도 시불에 밀어주는 되도 않는 그놈의 서울권, 예, 야구로 따지면은 엘지 대 두산 같은 영주권 싸움인데, 예. 삼성이 사 대 일 올 시즌 쓸데없이 삼성이 많이 앞서요. 에스케이가 앞서는 시즌은 봤지만 삼성이 이렇게 쓸데없이 앞서는 시즌은 본 적이 없는 것 같다. 그만큼 올 시즌 에스케이가 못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 삼성도 족밥이다.
예, 어제 에스케이 경기력 보면 토악질 나올 정도로 못해요. 예. 근데 삼성이 최근 경기 승률이 반타작 정도 나지만 삼성이 잘해서 이겼다는 생각 단 한 번도 한 적 없습니다. 진짜로. 예. 뭐 모비스 잡은 것도 그렇고 개그랜드 잡은 것도 그렇고 상대가 똥 싼 거지. 예. 난 삼성이 최근 경기를 이겨도 잘한다는 생각 한 번도 안 했어요. 예. 똥 대 똥이기 때문에 예. 음, 그동안 상대전적 밀리는 새끼 승에다가 똥 대 똥은 원래 오바 찍습니다. 예, 고민 일도 없는 아주 상큼한. 예. 자, 아주 밸런스 맞네. 이역배에 삼정배, 거다가 이언더에 삼오버. 아주 깔끔하네. 아. 야, 내가 찍어놓고도 이렇게 밸런스가 맞게 찍을 수 있나 싶네요. 아, 박수. 오늘은 개인적으로 구독자 게시판이랑 멤버십 게시판은 방송 키기 전에 미리 올려놨어요. 뭐 두 시 경기도 있고 하니까. 예. 알아서 참고들 하시고요. 예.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다. 아, 이것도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이제. 어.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요. 음.